어? 아가씨 예쁜데?
왜 이러세요?
어? 나이키 옷이네? 그 옷은 나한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.
왜 이러세요?
<laughs> 내놔!
하지 마세요!
아, 내놔!
하지 마세요!
내놔!
한 푼 줍쇼, 두 푼 줍쇼, 세 푼 줍쇼, 네 푼 줍쇼.
내놔! 이 노래는 서울역 최수락이? 아, 죄송합니다.
불량배들도 무찔러 주셨는데 가지세요.
에이, 아닙니다. 저 한두 푼에 연연하는 그런 쫌패 아닙니다. 가지소.
여유가 있으시네요.
저 근데 발 좀,
에?
그 발을 좀.
어머!
아싸.
아, 씨발.
죄송합니다. 이게 깔리 있어가지고.
그거 제 주머니에 있던 것 같은데?
뭐 돈에 이름이 적혀 있는 것도 아니고 땅바닥에 떨어지마 줍는 놈이 임자입니다.
아니, 그래도 제 거 같은데.
아까 괜히 도와줬나 보네. 모른 척 할 걸 그랬나.
아니에요. 가지세요.
아가씨 목숨 값이라고 생각하이소.
네, 제 옷이 나이키라 그런지 이런 일이 종종 있어요.
꾸미는 걸 좋아하시나 보네요.
저도 여자인지라.
그럼 쇼핑은 주로 어디서 해요?
요 앞 의류수거함이요. 계절이 바뀔 때마다 주워 입어요.
아이고, 앞으로 그런 데서 거지처럼 주워있지 좀 마이소.
그럼 어떡해?
당근 무료 나눔.
그럼 오빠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당근이세요?
예, 제가 바로 그 유명한 당근 거지입니다.
와, 많이 들어봤어요. 앞으로 당근 오빠라고 부를게요.
그라마 나도 내 사랑을 나눔을 좀 해야 되나.
당근.
나눴네.
아, 배고파.
그 밥은 언제 먹고 안 먹었어요?
일주일 동안 먹은 게 아까 먹은 빵이 다예요.
그 내한테 시집 오면 빵 정도는 마음껏 사 먹을 수 있습니다.
티머니 카드 여기에 얼마가 들어있는 거예요?
큰 거 3장
큰 거 3장이라면.
3,000! 요걸로 포켓몬 빵에다가 바나나 우유까지 쌉 가능합니다.
우와, 저 오빠한테 시집해야겠네요.
내가 원래 그 돈 밝히는 여자 안 좋아하는데 귀여울까 봐준다.
에이, 당근.
야, 근데 내한테 취집하려면은 뭐 혼수를 뭐라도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.
제가 가진 게 없어서.
그 아까 전에 그 10원
이걸로 혼수가 될까요?
뭐 이걸로 충분합니다.
아, 저 그럼 오늘 첫날 밤 보내야 하니까 지하상가 화장실에서 좀 씻고 올게요. 이것 좀 드시고 계세요, 서방님.
빨리 갔다 어디서?
아, 둔한 새끼. 훔쳐간 줄도 모르네. 계산이요.
이거 잔액이 없는데요?
이런 씨발!